안녕하세요. 포마스쿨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엔요, 우리 미분 관련된 이해 문제, 기역, 니은, 디귿, 진입 판정 문제 한번 짚어보도록 하자. y equal 2x니요. 이 그래프 점 위에 t, 2의 t승. P점 하나 잡을게. P점, t, 2의 t승이요. 뭐 이렇게 됐겠죠. 여기가 당연히 x좌표가 t. 여기서 그은 뭡니까? 접선이요. 그쵸? 접선 L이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ft야. 이거 주의할 게 각의 크기가 ft입니다. 여기서 접선 그을 수 있잖아요. 아, 쉐렛! 이렇게 접선 그어놓고 이때 누가 ft냐면은요. 여기 또 이루는 각의 크기, 요 x축 양의 방향에 이루는 각의 요 각의 크기가 ft라고. 아, 그렇구나. ft. 세타도 아니고 뭐 세타로 좀 세타인데 ft라고 다 준 거야. ft 자체로. 자, 이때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골라라. 자, P는 1, 3, 1, 2의 점이다. 1, 3, 1 맞네요. 그렇죠? 잘 그렸네. Thank you. 좋아, 좋아, 좋아. 자, 기역부터 출발. t equal 1일 때 접선을 원점을 지나냐? 기역. t equal 1일 때요. 접선. 구해봐야겠네. 그쵸? T가 1이면 어떤 점 되는 거예요? P점이요? 특정되는 거죠. P점이요. 1,2라고 하는 점에서 본 접선이야. 이게 지금 접점이니까 몇 번 유형? 당연히 1번 유형이고 가장 간단한 접선의 방정식이지. 어떤 점을 지나? 이게 접점이니까. y-2, x-1,2를 지나는 운명에 빠져있죠. 기울기는 모르는데 알면 되잖아. 어떻게? 이거는 미분하세요. Y prime은요 2x니까 여기다가 뭘 집어넣어? 자, 1 넣어주면은요 y prime x가 1일 때 그때 순간변화를 미분계수 접선의 기울기는 빵빵 2인 걸 알아요. 이렇게 1달러. 이놈이야. 정리해줄까요? 2x, y equal 2x 하고요. y 마이너스 사라지니까 y equal 2x라고 하는 접선을 갖네. 요거 원점 지나잖아요. 따라 이거는 원점 지나냐? 네, 지납니다. Good good good. 기역 오라요. 그쵸? 기역은 거저주는 문제. 니은 봅시다. 니은은요. 코사인 ft가, 니은은 코사인 ft가 루트의 2t제곱 플러스 1분의 1이냐 이렇게 불렀어요. 루트의 2t제곱 플러스 얼마? 2t제곱 플러스, 아, 2t가 2의 t승이구나. 루트의 2t승, 2의 2t승 플러스 1분의 1이요. 그쵸? 발음하기가 힘들어. 젠장. 그쵸? 자, 저게 맞냐고 물었다. 그쵸? 자, 코사인 ft니까 이리 와봐. 코사인 ft는 결과적으로 요게 지금 ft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내리면 항상 직각삼각형 이래 되는 거 아니야. 그쵸? 이해 갔죠? 결론적으로 코사인 ft는 일단 빗변의 길이 하고요. 밑변의 길이 요걸만 알면 되는 거지. 그치? 요거만 알면 되는 거지. 여기 있던 x절편 알면은요, 끝나네. 그쵸? x절편. 일반적으로 접선 구한 다음에 x절편 구해줘 보도록 하자. 이번엔 똑같아요. 이게 이제는 이 점을 지나는 거니까 접선 방식 y-2의 t승이요. 기울기 아직 몰라. 그 다음에 x 빼기 t 이렇게 되겠네. 그쵸? 됐지? 지금 일반적인 상황에서의 X절편만 알면 끝나는 거야. 직각삼각형이 있으니까. 응, 됐어요. 따라서 요 기울기는 요거 미분한 다음에 t 넣어주면 되는 거지? 따라서 2x는 t 넣어주면 2의 t승이요. 이게 지금 일반적으로 t, 2의 t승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입니다. 저놈아에 뭘 알고 싶어요? 빰빰에 x절편 알고 싶어 죽겠어. 그러니까 y가 0일 때 x가 궁금해. y가 0이면은요 2의 t승 약분 되겠고 마이너스 1 넘기면 x는요 t 마이너스 이렇게 나오네. 그렇죠? Y가 0이면 약분 마이너스 1 넘기면 t 마이너스 1 끝, 끝, 끝. 누가? 얘가 t 마이너스 1이야. 요 절편이 항상 임의의 p점에 대해서 접선의 x절편이 t 마이너스 1. 그러므로 얘는 늘 항상 언제나 always 여기서 이거 빼주는 거니까 아, 요 길이가 1인 걸 알게 되는 겁니다. 됐죠? 얘가 1이고요. 얘가 뭐야? 얘가 지금 이게 t승이잖아요. 그렇구만. 따라서 1, 3면에서 여기 있던 요 빗변의 길이는 피타고라스 뭐야? 루트의 이거 제곱 다 이거 제곱 2 2의 2t승 플러스 얼마 1 이렇게 나오겠네. 그쵸? 세변의 길이 나왔으니까 문제에서 코사인 ft 물었습니다. 이것분의 이거죠. 이것분의 이건 맞나요? 맞나요? 따라 니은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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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요. 그쵸? 됐지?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임의의 점 P에서의 접선 구한 다음에 묻는 거 답해주면 되는 것들. 디귿 봅시다. 디귿. 함수 y equal 뭡니까? Ft요. 아, 함수 ft요. 함수 ft는 극값을 갖지 않냐 그랬는데 이거는 극값을 갖지 않는다. 볼까요? 지금 1사분면에서 t가 증가할 때 이 접선의 기울기요. 기울기가 어떻게 점점 증가하죠. 결국 증가해. 증가하기 때문에 이거는요, 그냥 직관적으로도 끝났어요. 이 그래프만 그려놓고 접선 봐주면. 왜? 1사분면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점점 증가하니까 FT 값이 어떻게 될까요? FT 값은 각도야, 지금. 이 접선이 이루는 각도가 어떻게 돼? 점점점 커지겠죠? 커지겠죠? 쉽게 얘기해서 탄젠트 FT가 지금 FT가 이게 뭐냐면 탄젠트 X가 이루는 양의 각도가 이게 뭐냐면요, 2의 T승이에요. 저기 있던 T일 때 그때 접선의 기울기가 곧 탄젠트 요 각도. 응? 따라서 요놈 자체가 지금 뭡니까? 단조 증가하고 있어요. 그래서 단조 증가하니까 얘도 여전히 이렇게 단조 증가한 함수. 간단히 단조 증가하기 때문에 그 값은 어떻게 돼요? 존재할 수가 없겠죠? 디귿 돌아요. 왜냐하면 일단 FT는 계속 점점 커지고 있기 때문에 점점 커지니까 점점 커지는데 그 값이 있을 수가 없잖아. 원래 그 값이 있으려면 커졌다, 작아졌다, 작아졌다, 커졌다. 뭔 말인지 알겠지? 돌아와서 이 문제는요, 매우 간결하게 여기 또 y equal 2x의 임의한 점에서의 접선 관련된 것만 처리할 수 있다면 기역도 땡. 니은 관련된 거는요, 이거는 뭐 우리 x절편 임의의 점 p, t, 2, t승에서 접선 구할 수 있다면 무관하면 되는 거야. 어차피 요게 지금 각도 요거에 관한 코사인 값이니까요. 세변의 길이 요놈 알고 있고요. 지금 이거 알기 위해서 요 좌표가 필요하잖아. 요게 제일 어려웠었네. 그쵸?
따라서 저 좌표를 알면은 충분히 저 길이도 구할 수 있고 코사인 세타 ft건 뭐 탄젠트 ft건 다 임의로 t의 값을 구할 수 있겠지. 사인이건 뭐든 간에. 디귿 관련된 건 사실은요 직관적으로 그냥 풀면 땡. 됐습니까? 왜? 여기 있던 ft는요 점점점 t가 커지면서 증가하고 있으니 극대극소 같은 건 존재하지 않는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